예, 안녕하세요. 이병호 수집티비의 이병호입니다. 제가 오늘 아침에는 그 천구백육십 년도 앨범 만들기를 계속 그 진행을 하겠습니다. 천구백육십 년도 앨범 만들기는 저번에 그 앨범 작업을 했죠. 예. 예. 잠시 보여드리면 이렇게 해서 예, 두 개에 사십 개를 지금 만들었는데요. 오늘은 그 마저 예, 마저 다 끼면서 어, 뭐, 그 사십 개 추가해서 한 백 개까지 한번 육십 개 정도 더 예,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일단 천구백육십 년도는 적동이고 굉장히 그, 어, 귀한 연도 중에 하나입니다. 지금 육십 년도 동전들이 굉장히 핫한데요. 그 이제 초년도 동전들은 항상 제가 보면, 어, 항상 그 이슈가 있을 때마다 굉장히 그 가격이 뛰는 경향들이 예, 종종 있어 왔습니다. 천구백, 뭐, 천구백칠십이 년도 오십 원, 그 다음에 천구백칠십 년 백 원, 천구백육십육 년 뭐 이런 원, 십 원들 뭐 이런 게 되겠죠. 그 중에 특히 육십육 년도가 요새 좀 약간 가격이 예, 꿈틀하면서 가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. 뭐 육십 년도 뭐 이런 오 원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뭐 가격이 예, 높진 않지만 그래도 지금 가격이 예, 굉장히 높은 동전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이렇게요. 예, 보시면 약간 그 빛이 나죠. 이렇게 예, 세척주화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요, 요즘 뭐 세척주화나 뭐 일반 세척하지 않은 동전이나 예, 굉장히 뭐 가격 차이는 없어요. 요, 어, 세척 안 한 동전 만약에 파시려고 한다면 세척 안 한 동전으로 하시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세척 잘 된 거는 그 포항 예, 예, 김구진 님이 예, 해주신 거 보내주신 거거든요. 예, 앞에가 좀 몇 개 많을 겁니다. 예, 예, 이런 동전들이야 다. 예. 여기 있는 건 다 천구백육십육 년도입니다. 지금 제가 앨범 작업을 할 거고요. 저번에 일 차로 앨범 작업을 했고 지금 이 차 앨범 작업을 예, 진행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음. 예. 거제에 계신 분이 메탈 폴리싱으로 해줬는데요. 정말 깨끗하죠. 네. 그렇고요. 이제 앨범 작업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수집하시는 분들의 앨범 작업은 예, 동전 수집의 끝이라고 보시면 돼요. 예, 앨범에 꼈을 때 예, 비로소 그 동전 수집이 마무리가 예, 되는 겁니다. 예, 좀 뻑뻑하네요. 예, 뻑뻑해도 그래도 천구백육십 년도 앨범을 갖고 계신 분들이 그 많진 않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천구백육십육 년도는 지금 수집하시는 분들이 지금 뒤집기나 이렇게 해서 어, 얻을 수 있는 확률이 점점점 예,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예. 예. 약간 좀 앨범이, 예, 앨범이 약간 뻑뻑해서 그런데요. 예, 이렇게 또 한번 끼고 나면 또 약간 헐렁해져요. 이게 좀 약간 그 늘어나서 예. 그래서 세 번째, 예, 거의 마무리가 되어 가네요. 예. 세 번째가 육, 그 육십 개죠.
이 저번에는 또 앨범이 굉장히 물렁물렁해서 잘 들어갔는데 요번에 갖고 온 앨범은 굉장히 좀 뻑뻑하네요. 예. 그래서 앨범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예. 그래서 예. 처음에 앨범 하나, 그 다음에 둘, 예, 세 번째 앨범이 예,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예, 어우, 판, 밑에 판까지 다 들고 나왔네. 예. 또 예, 네 번째 앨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예, 이런 거는 아주 그냥 잘 됐죠. 예, 그 세척이 굉장히 좋게 잘 됐습니다. 음. 예, 이것도 세척이 굉장히 잘 됐죠. 이것도 이 다이소, 다이소에서 샀는데 굉장히 얇고, 예, 구멍이 잘 나네요. 예.
원래는 그 동전이 그 세척하기 전엔 다 이 모양입니다. 지금 주위에 있는 분, 주위에 있는 것들은 거의 다 세척을 한 거예요. 예, 세척을 하고 안 하고는 그 본인이 판단하시면 되고요. 음, 제가 보기에는 지금은 세척이 어, 하시는 분들 약간 그 초보자들도 많고 예전에 그 수집하셨던 분들이 아니어서 새로 두신 분들은 그 동전이 굉장히 깨끗하게 돼 있는 거를 굉장히 선호하시는 경향이 굉장히 강합니다. 그래서 젊은 사람들 그렇고요. 그래서 세척이 예, 대세입니다. 그냥 어차피 그 자기가 하나 모을 거면 세척을 해서 모-, 깨끗하게 모으시는 게 아마 그 좋지 않을까, 예, 그런 개인적인 생각도 있습니다. 그 앨범 작업을 하는 이유는 그 동전을 그 보기 좋게, 보기 좋게 만드는 것도 있지만, 예, 공기를 차단해서 동전의 공기를 차단하는 경, 예, 이게 이제 비닐로 덮고요. 그 다음에 이걸로 이제 눌러 줌으로써 공기를 차단하는 효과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앨범 작업을 하는 겁니다. 동전이 더 오래 보관돼요. 음, 예, 약간 좀 훼손됐네요. 예, 리퍼나 뭐 이런 거에 대해 훼손인 것 같은데요. 기계적인 훼손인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해서 예, 두 개를 마무리했습니다. 그래서 토탈 예, 팔십 개가 마무리되었습니다. 예, 어, 예, 자, 팔십 개 마무리했고요. 좀 더 그, 예, 노력을 해서 예, 완전히 그 좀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이병호 수집티비 이병호였습니다. 오늘은 천구백육십육 년도 앨범 작업을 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